우리가 거리라는 게 어떤 두 개의 대상이 있어야 둘 사이의 거리를 재는 거잖아. 그럼 일반적으로 거리는 최단거리지. 우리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잴 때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재는 거야? 아니, 어떻게 되죠?
직선.
이렇게 돼요. 최단거리로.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도 어떻게 재는 거지? 이렇게 재는 거야? 아니죠. 이렇게 재는 거죠. 수선의 발 내려서.
네.
일단 거리는 두 개의 대상이 필요하다. 거리를 재려면. 그 다음 무슨 거리를 생각한다?
최단.
최단거리를 생각할 거야. 그럼 대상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이런 점들이 있어. 점. 그치? 그리고 또 뭐 있어?
정.
직선, 직선. 그리고 곡선까지 있어. 그 세 개의 대상이 필요해, 일단. 어디? 점과. 대상은 어디다, 대상?
선.
점. 그 다음에 또 직선.
직선.
그 다음에 곡선. 이런 것들 사이에 최단거리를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있고, 직선과 직선, 곡선과 곡선, 그 다음 점, 직선, 점, 곡선, 직선, 곡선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돼. 그럼 첫 번째로 점과 점 사이의 거리부터 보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점과 점 사이는 거리 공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공식 쓰면 되죠, 공식. 공식 뭔지 알죠?
네.
공식. X 차이 제곱 더하기 y 차이 제곱이잖아. 그지? 그거 피타고라스 정리로 증명하는 거죠?
네.
그럼 두 번째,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도 알아볼라.
알아요.
그럼 이것도 공식으로 처리하면 되지.
네.
이미 다 배웠던 거죠. 세 번째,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직선에서부터 어디까지?
직선.
직선까지 거리는 어떻게 구해?
한 점 잡고.
그치, 한 점 잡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하는 거지.
네.
<clears throat> 근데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평행한 것만 보는 거잖아.
네.
둘이 평행할 때 보는 거죠. 얘네 둘이 뭐 할 때?
통해.
그럼 얘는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치면, 그렇지? 아, 일대 공식 쓸 때 우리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죠. 그럼 평행해야 되니까 요거 a랑 b는 같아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했지.
네.
그치? 그럼 어떻게 하겠다? 여기서 점 하나를 잡겠다. 거기서부터 점부터 어디까지 거리를 잰다.
직선.
반대쪽 직선까지. 그럼 이 점은 그냥 아무 점이나 잡아도 상관없지. 여기서 내려도 되잖아. 근데 일반적으로는 계산하기 쉬운 점을 뽑기 위해서 x가 0이거나 아니면 y가 0, 즉 무슨 편?
절편.
절편 뽑아가지고 반대쪽까지 거리 재면 돼. 알겠지? 그럼 사실 얘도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구하는 거지. 절편 뽑아가지고.
네.
그죠? 그럼 직선 직선 했다. 그럼 직선하고 곡선 있겠죠? 직선하고 곡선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
평행이동한다. 이게 곡선이야. y는 fx라고 둘게. 그다음에 여기 직선이 이렇게 있어. 그지? 뭐라고 할까 하냐면 y는 mx 플러스 n 이렇게 둘 거야. 거리를 잴 거야. 최단 거리를, 최장거리를.
7,
최단거리 제일 짧을 때가 어디일 것 같아? 여기서 내리면 제일 짧나? 여기서 내리면 짧나? 여기 어디지? 그치? 그걸 어떻게 찾냐면 평행이동해서 찾는 거야. 평행이동. 어떻게 평행이동하냐면 쭉 그대로 기울기를 유지시키면서 평행이동해서 처음으로 닿을 때 있지. 처음으로 접할 때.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재면 돼. 그러니까 얘한테 평행한 접선을 여기다 긋는 거지. 지금 무슨 행한 거야 이거?
0,
평행한 거야? 그럼 여기 접점 생겨 안 생겨?
생겨요.
거기서부터 거리를 쭉 내려서 재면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리면 된다고. 그럼 이거 접선 문제 아니겠어? 접선 문제는 뭐부터 보랬지? 분명히?
접점에
접점에 x좌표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이걸 뭐라고 놔?
T
T. 근데 뭐가 주어졌게? 얘네 둘이가 무슨 행?
I M
요게 기울기 몇이야? 그럼 요것도 기울기 몇이겠어?
1
그럼 t를 구할 때 어떻게 구하면 돼?
F prime R
그렇지. F't가 몇이다? M. 요거 하면 t가 나와 안 나와?
9
그럼 여기가 몇 컴마 몇인지 알 수 있지. T를 구하면 요것의 x좌표를 안 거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몇 컴마 몇인지 정확히 알 수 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공식 이용하면 돼. 알겠지?
네.
<coughs> 그럼 직선과 곡선 문제는 직선에서부터 곡선까지 거리 구할 때는 얘랑 무슨 행한 거?
평행
평행한 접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기울기가 주어진 접선 문제인 거지. 알겠나요? 그럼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점에서부터 어디까지 거리? 점에서부터 어디까지 거리? 점에서부터 곡선까지 거리 재보자. 어떻게 재는 거게? 점에서부터 곡선. 요거 fx가 있다고 하자. 그럼 이번에는 뭐야?
점
점이야, 점. A, B라고 두려고. 그지? 여기서 거리는 어디가 제일 짧아? 최단 거리니까. 이것도 여기 어디쯤이지 않겠어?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게? 뭘 그려야 되냐면 직선과 곡선을 평행이동시켰지. 어떻게 시켰다고 얘를?
V
점에서부터 곡선까지 이렇게 재는 거야. 와이파이를 쏜다고 생각해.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다. 원. 여기서부터 전파를 보내. 야, 나로부터 거리 1인 사람 하고 이렇게 원을 그려나가. 그럼 이게 지금 반지름 1짜리 원을 내가 그린 거다?
네.
알겠지? 다 안다. 좀 늘린다고 생각하면 돼.
거리 2인 사람 있어 없어 아직?
없어요.
계속 늘려나가. 원을 그리면서. 그러다가 첫 번째로 어디서 만나겠어? 뭐 할 때?
8,
그치, 여기 접할 때 여기를 찾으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와이파이를 쏘면 된다. 알겠죠? 뭘 쏜다고?
I,
와이파이 쏴, 와이파이. 그림이 와이파이 같지 않아?
네.
그 와이파이를 쏘다 보면은 어떨 때가 생긴다고?
접할
접할 때가 생겨. 그 접할 때에서부터 A, B까지의 거리를 구하면 돼. 알겠지? 그러니까 접하는 원을 그리는 거야. 방금처럼 접하는 원 이렇게. 오케이? 여기가 A, B고. 그지? 응? 응. 그럼 어떻게 세워야 돼, 그 식을? 이거 사실 공통접선이지? 이거 공통접선이라고 볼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누구랑 누구한테 접하는?
원이랑
원과 함수한테 접하는 그냥 접선이야. 그지?
네.
그럼 접선 문제 보면 뭐부터 한다? 접점 x좌표가 주어졌는지 안 주어졌는지를 봐. 주어졌어, 안 주어졌어?
안 좋아요.
뭐라고나?
T
그죠? t라고 두는 거죠. 그 다음 식은 어떻게 세우냐면 이렇게 세워야 돼. 이게 원에서에도 접선, 원과 접선 나오면 뭐 해야 돼? 그 성질도 써야 되잖아. 원과 접선 나오면 뭐 해야 돼? 중심부터 접선까지, 접점까지 내리면 무슨 직?
수직.
그 조건을 이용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내려? 접점까지 이렇게 내려주면 저게 무슨 직이야?
수직.
이거 수직 맞아 아니야? 수직. 그럼 식은 이렇게 세워. 잘 봐봐. 접선의 수직인 노란색 요 있지, 요거. 요거. 얘가 어디를 지나? 원의 중심 지나. A, B는 문제에서 주어졌을 테니까.
네.
그러니까 원의, 아니, 접선의 수직인 거를 법선이라고 부르거든? 원의 아니, 뭐냐, 접선의 수직인 걸 뭐라고 부른다고?
없
법선이라고 불러. 법선. 법선. 수학적 용어야. 교과서에 나오진 않지만. 법선이 어딜 지난다?
A,
원의 중심 지나용. 이게 노란색 글씨가 핵심이다. 법선이 원의 중심 지난다 세우면 돼. 알겠지? 어? Y파이를 쏴서 접하는 원을 일단 찾아. 그 다음에 법선. 얘가 원의 중심이 지난다. 이걸 식으로 바꾸면 돼. 그럼 법선의 방정식은 마찬가지로 지나는 점이랑 어딜 또 찾으면 돼. 기울기를 찾으면 되지.
네.
근데 지금 접선의 기울기는 몇이야?
F prime
그쵸? F'T죠. 그럼 법선의 기울기는 뭐게?
마이너스 F prime
수직이니까 y는 마이너스 뭐가 나와요?
F prime T A.
그렇지. 그 다음 여기가 몇 컴마 몇이야? T 컴마 FT지.
그죠? 그러니까 t, 무슨 t? Ft. 근데 원의 중심이 몇 컴마 몇?
A,
그거 갖다 집어넣으면 되지.
네.
X에다 뭘 넣고? A 넣고 Y에다 뭐 넣고? 그럼 t 나와 안 나와? T 이걸로 t 나오지? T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하면 돼. 오케이? <clears throat> 다시 점과 곡선은 y파이를 쏜다. y파이를 쏜다. 2절 y파이 쏘고 그 다음 뭐 한다? y파이 쏜 다음에 접하는 원을 찾는다.
선.
접하는 원. 주황색으로 보여? 접하는 원.
네.
그 다음 뭐 한다?
접선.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두고 그 다음 노란색 법선이 원의 중심 지난다 세우면 되지. 법선이 원이. 이렇게 식을 세워주면 되겠다. 이해되나?
네.
어렵나요?
네.
쉽나요?
모르겠네요, 아직.
여기 그 뭐 개념은 딱히 어려울 게 없잖아, 그지?
네.
140 봐봐, 140. 곡선 위의 점 P와 으짜. 곡선 위의 점 P와 몇 차 함수야 지금 저거? 빨리 봐봐, 몇 차 함수야?
2000
2차 함수인데 x축이랑 어디 어디서 만나게? 몇과 몇에서 만나죠 지금?
3과 1.
뭐 대충 그려볼까 그러면?
네.
여기 지금 1 둘게요. 여기 3 맞지? 그지?
네.
0,3. 그럼 이렇게 생긴 거거든 얘가. 오케이? 아이고. 이렇게 y는
네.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네.
여기 위에 점 P가 있대. P는 어딘지 모름. 근데 A는 몇 컴마 몇? 3, 마이너스 5. B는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랑 그럼 대충 여기 있다고 놓을게. 여기가 지금 1, A, 아니 뭐야, A가 몇 컴마 몇이다.
0, 마이너스.
그 다음에 B는 1, 몇.
마이너스.
비율이 좀 안 맞지만 이렇게 놓을게.
네.
그럼 삼각형 PBA를 보는 거잖아. 그지? 그럼 P는 어디 위의 점이라고?
네. 그 함수.
함수 위의 점이지. 예를 들어서 P가 이런 데 있다고 치자. 요런 데가 P라고 쳐보자 그냥. 그럼 어떻게 되지? 그때 넓이가? 이렇게 되죠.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아요?
네.
그럼 밑변은 노란색으로 고정시킨다고 생각해. 그러면 우리는 높이가 제일 짧을 때를 찾는 거지. 그럼 높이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거리냐면 2차 함수 위의 점에서부터 이 노란색 직선까지 거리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제일 짧을 때를 찾으면 돼. 그럼 어떻게 하겠다고 했지? 아까 노란색을 무슨 이동시킨다?
평행.
얘를 무슨 이동시킨다?
평행.
평행이동시켜. 평행이동, 평행이동. 그럼 평행이동시켜서 뭐 할 때를 찾는다?
접할 때.
그렇지, 접할 때. 지금 평행이동 시킨 거야? 그죠? 그러면 요 점 생길 거 아니야, 이 점. 여기서부터 거리가 제일 짧다고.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돼. 알겠지? 어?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를 뭐라고 놔? 접점 x좌표를 뭐라고 둬요? T.
T.
그럼 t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F' 뭐가? F't가 기울기가 몇인지 찾으면 되지. 노란색 기울기 몇이야? X 증가량이 2지.
네.
Y 증가량이 4지. 맞아?
마이너스. 네.
그럼 2분의 4니까 2 맞아? 2분의 4잖아. 그럼 이걸 식으로 바꾸면 되죠?
네.
F't는 몇이죠? 요거 미분해서 t 넣읍시다.
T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몇?
4가
2t 마이너스 4가 몇이 될 때를 찾으면 돼.
2.
2가 될, 따라서 t는 몇이야? T가 3이야, 3. 오케이? 근데 그림이 내가 비율을 좀 엉망으로 그려서 그래. t가 3이면 정확히 여기여야 돼, x축.
아.
x절편. 알겠지? 자, 그럼 어디 어디 어디냐면은 따라서 b가 몇 콤마 몇이었어? 1 콤마 마이너스 9였죠?
네.
맞아요? 그럼 a가 몇 콤마 몇이에요? 3 콤마 마이너스 5죠?
네.
근데 <coughs> 최소가 될 때 점 P는 t가 몇일 때라고? 그럼 3 콤마 빵이겠지?
3일 때. 네.
맞아?
네.
응? 그럼 여기 3, 3이니까 이거 이어지겠다, 이렇게. y축이랑 평행하게. 그럼 삼각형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맞아?
네.
그럼 넓이는 어떻게 돼? 2분의 1 곱하기 밑변을 어디로 잡으면 돼?
저, 아, 저, 네.
요거를 밑변으로 잡으면 되죠. 그럼 5죠, 5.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 재면 되지, 이렇게.
아, 네.
몇이야?
1.
1에서부터 3까지니까 2지.
아, 2.
그러니까 넓이의 최소값이 5가 된다고 할 수 있지, 그지? 됐지?
네.
어려워, 안 어려워? 어려워?
아니, 뭐, 딱히.
핵심은 그냥 평행이동 해가지고 뭐 할 때 찾으면 돼? 접할 때 찾으면 돼.
그 다음 142 봐봐. 142. A가 몇 콤마 몇?
3,0.
3,0에서부터 곡선까지 최단, 그러니까 점과 곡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지. 그럼 와이파이 싸가지고 뭐 할 때 찾으면 돼?
8대.
법선이 원의 중심 지나야 하면 되잖아, 그지?
네.
그럼 이게 몇 차 함수?
2차 함수.
Fx라고 하겠음. 몇 콤마 몇이 있다?
3,0.
3,0 있다. 3,0. A가 3,0이다. 제일 짧을 때는 뭘 그린다, 여기서? 와이파이 싸가지고 처음으로 뭐 하는?
좌판.
접하는 이렇게 생긴 원을 그린다. 그죠? 식은 어떻게 세운다? 여기가 지금 공통 접선일 테고, 그지? 접선 잡는 순간 여기를 뭐라고 두고? 미지수 t라고 놔주고, 그다음 원의 성질을 이용하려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접점까지 연결하면 이거 무슨 직이다?
수직.
수직. 그럼 법선이 어딜 지난다? 원의 중심 지난다를 쓰면 돼. 그럼 핑크색 접선의 기울기는 몇이야? 기울기는 f prime 몇?
prime t.
그럼 그게 몇인데요? 2t인가요? 2t? 그죠? 자, 봐봐. 요놈은 어떻게 돼? y는 기울기가 얘랑 얘랑 수직이니까 이게 2t였잖아. 그럼 마이너스 몇 t?
마이너스 2분의
2t분의 1 이렇게 되지. 그다음 여기가 몇 콤마 몇? t, t제곱 맞아?
네.
2차 함수 위의 점이니까. 그러면 x 마이너스 t에 더하기 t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이게 원의 중심 지난다 했지? 원의 중심 몇 콤마 몇?
3,0.
그럼 x에다 몇 넣고 y에다 뭐 넣으면 돼?
3. 0.
0 넣으면 되지.
네.
<clears throat> 여기 잘 봐봐. 분모에 2t 있는 거 양변에 2t 곱한다. 분모 2t. 그럼 여기는 어차피 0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요건 2t 사라지고 마이너스 남지.
3.
그럼 여기 3 빼기 t한테 마이너스 주면 돼. 그럼 마이너스 3 더하기 t거든? 그 다음 얘는 더하기 2t의 3승 이렇게 돼요.
0.
그럼 이거 정리하면 t가 1입니다. 그죠? 응? 됐어 안 됐어?
됐어요.
그럼 따라서 최단거리는 어떻게 구해? 어디가 최단거리야? 응?
1,1에서.
여기가 최단거리지.
네.
이걸 구하면 되지. t가 몇 나왔어?
1이요.
그럼 여기가 몇 컴마 몇?
2,0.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되죠? 그럼 루트에 1, 3, 제곱하면 4, 1, 0, 1, 루트 몇? 루트 5다. 되나?
네.
응. 그 다음 요거 볼까? 144.
중심의 좌표가 0,3인 원 C가 곡선과 접한대. 응? 이거 뭐 거리를 구하는 건 아니고 어쨌든 얘 반지름 길이 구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접하니까 이거 공통접선이 아니야. 그치? 맞아? 여기를 뭐라고 놔?
D.
그 다음 식은 어떻게 세울 거야? 응. 중심에서부터 접점까지 연결하면 뭐다? 뭐다? 수직이다.
수직.
그럼 얘가 어디 지난다? 응? 어디 지나? 원의 중심 지나잖아.
네.
핑크색의 기울기 어떻게 돼?
F R T.
기울기? 요거 미분해서 넣으면 돼. t 넣으면 되지. 이거 미분하면은 그냥 t지.
그냥 T.
그럼 요거는 방정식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t분의 1에 여기가 몇 콤마 몇?
A. 어, 컴마.
t 콤마 이렇게 되지.
네.
근데 원의 중심이 몇 콤마 몇?
0,3.
0,3이지. 0,3. 몇 콤마 몇?
0,3.
0,3 대입하면 돼. 0,3을. 그럼 x에다 뭐 넣어? 0 넣고 y에다 뭐 넣어? 그럼 t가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그럼 뭘 구하래? 원 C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t, 2분의 1 t제곱까지 거리 구하면 되지. t가 나왔으니까.